오늘의 말씀, 요한복음 1장 3절에서 4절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나와 우리 가족들 그리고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일용할 양식과 생명의 양식으로 은혜를 내려주시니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. 이 한 주간 지내면서 내 인생이 축복된 삶을 살기 위해 예수님 감사의 습관을 닮게 하옵소서. 이 한 주간을 지내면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시작하신 예수님 감사의 모습을 닮게 하옵소서. 이 한 주간을 지내면서 책임져야 할 사명을 위해 헌신하신 예수님 감사의 행실을 닮게 하옵소서. 이 한 주간을 지내면서 이웃과 동료들과 함께하는 예수님 감사의 공동체를 닮게 하옵소서. 이 한 주간을 지내면서 아파하는 이웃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의 마음을 닮게 하옵소서. 하루를 살기 위해 발버둥치며 험난한 과정을 헤쳐나가야 하는 사람들에게 날카롭고 뾰족한 모습으로 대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일에 온유함으로 이 한 주간을 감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한 주간 내내 우리 안에 하늘의 소망 가운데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예비된 비전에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하늘에 준비된 희망과 축복 속에서 살아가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. 오늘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총에 감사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주님, 혼란스럽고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든 것이 가로막혀 있는 것 같은 세상에서 한 줄기 소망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. 온 세상 사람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방황할 때 세상 모든 것이 의심되고 고뇌와 번민하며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있을 때 길과 진리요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. 영혼과 육신 곳곳이 무너지고 상처가 나서 삶의 의지와 희망이 사라질 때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도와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하루를 시작하면서 요한복음 1장 3절에서 4절 말씀이 믿음으로 임하게 하옵소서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
또한 출구가 보이지 않고 방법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을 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신 여호와께로다. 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게 하옵소서. 그리고 방향이 보이지 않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방향임을 깨닫게 하옵소서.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의 말씀, 요한복음 1장 3절에서 4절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아멘.